안녕하십니까.
그러니까 바로 두 번째는 속초에서 강릉으로 넘어왔고요. 여기 또 아까 말한 닭강정 먹어야 되거든.
그러니까요.
근데 여기가 오픈런 하는 데야.
아, 진짜 사람들이?
진짜 진짜 한번 먹어봐봐.
그럼 진짜 맛집인 거지. 네.
바로 여기 들어갑시다.
아, 바로 가볼까요?
야, 여기가 바로 강릉에서 오픈런 해야 되는 맛집이야. 닭강정.
이야, 사람들이.
맛있겠지? 그리고 새우강정도 있어, 여기.
그러니까 이 가운데가 야무지다.
응. 나는 닭강정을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 난 원래 막 그 속초까지도 막 가서 먹고 그런 거 백화점에 사오고 오잖아.
아, 진짜요?
그래서 난 닭강정이 지금 너무너무 좋아.
저도 너무 좋아요. 어렸을 때부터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먹자. 응. 나 일단 기본.
잘 먹겠습니다.
여기가 이게 다 국내산, 100% 국내산 닭다리살.
그러니까요.
우리 닭다리살 먹고 싶어.
퍽퍽살 없는 게 너무 좋아.
음, 바삭해.
음.
맛있다.
맛있다.
음,
부드럽다, 그게.
겉바속촉.
냉동닭이 아니래.
음.
수입산도 아니고 국내산 다 했어요.
와, 맛있다. 사장님, 저 이거 포장해도 돼요? 진짜 진심이에요.
와, 너무 맛있다.
이거 이따 포장 하나 하려고요.
아, 리얼리? <laughs> 네, 하세요.
Yes.
얼마든지.
너무 맛있다. 소스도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저희가 레시피 개발한 레시피로.
와, 진짜 맛있다.
이것도 먹어봐, 이 맛.
뭔가?
이게 무슨 맛이야? 간장?
그냥?
마늘 간장? 봐봐, 이거 촉촉하다니까?
겉바속촉.
맛있다.
오히려 좀 담백하다, 얘보다.
이거 어린이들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아, 맛있는데?
오?
콜라지.
고기 한 잔.
짠할까요?
어. 아, 원래 생맥주 딱 해야죠.
언니는 그러면 콜라가 좋아요? 맥주가 좋아요?
맥주.
닭강정. 맥주?
응. 그냥 단맛을 별로 안 좋아해.
또 치맥이 또 있으니까.
응.
이 축구 볼 때 또 이렇게.
아유. 또 여기 앞에 강문해변인가 이거는. 근데 여기가 테이크아웃 전문점이야. 그래서 포장해서 그냥 바다에서 맥주 한 잔에 딱 하면은 좋지.
야. 아니, 근데 양도 많다. 그 닭 하나하나가 너무 큼지막하지 않아요?
어, 실해, 실해.
응.
새우도 먹어.
이거지.
와, 새우 봐.
새우는 그럼 청양마요로 먹어봐야지. 짜란.
통통해. 근데 강원도가
야, 맛있어.
맛있는 게 진짜 많다.
꼬리도 먹어요?
응,
가끔 꼬리 못 먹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응.
그래서 내가 다 먹어.
아까워.
와, 진짜 얘도 실하다, 새우도.
응.
닭강정 못지않은데?
오픈런 할만하네.
아니, 소스들도 다 맛있다.
그냥 청양맛.
살이 완전 실해.
음, 내 소스 좋다. 매콤한데, 매콤한 게 딱 느끼함을 잡아줘. 아, 괜찮네.
야, 세 개 다 만만치 않은데요? 다 맛있는데?
어, 어.
이게 퍽퍽 달리면 많이 못 들어가잖아.
음.
크게 크게 못 먹잖아. 부드러워서 그냥 크게 크게 먹고 싶어. 입안 가득.
내가 갔던 닭강정집들은 좀 섞여 있었었어. 그래서 딱 씹었을 때 퍽퍽하면 좀 기분 나빠.
아, 뭔지 너무 알아요. 잘 골라야 돼.
응, 응.
근데 안 골라도 되잖아.
최근에도 밖에 닭강정 끌려가지고 집에서 닭강정 배달시켜 먹었거든?
진짜 맛있다.
근데 내가 원하는 그런 이상적인 추구하는 맛 있잖아. 좀 그거에 못 미치는 거야.
살이 아쉬웠구나.
좀 아쉬웠었는데 여기가 그 아쉬움을 채워주고 있어.
저도 무조건 배달시키면 닭다리살 100%인 데만 찾으려고 해요.
음. 근데 그런데도 양념이 좀 따로 노는 거나 아니면 좀 뭐라 해야 되지? 막 조각이 막 일만해. 그런 데였어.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설탕 뭐가 맛있어요?
기본이 최강이야.
나도.
양념이 매력 있어.
큼직큼직하면 뭔가 또 더 부드럽지 않아요? 작은 애들은 뭔가, 질겨.
질겨. 닭다리라도.
닭다리살이어도. <laughs>
<laughs>
역시.
난 원래 어렸을 때 꿈이 치킨집 사장님이었어.
진짜로?
응.
너무 좋아해서?
어, 너무 좋아해서. 치킨, 닭강정, 나 맨날 엄마, 제가요, 저녁 이렇게 먹잖아, 집에서. 그러면, 저 약간 집에서는 일반인 척 했거든요? <laughs> 엄마가 걱정하니까.
아, 그래?
한 2인분 정도만 먹었단 말이야.
일반인 척 너무 웃긴데?
그래서 도서관 간다고 밖에 나간 다음에 <laughs> 내가 그때 한동안 그, 모 프랜차이즈 닭강정에 꽂혔었어. 근데 왜, 그리고 닭강정이 치킨 대비 싸고 양이 많아.
맞아요.
그래서 맨날 거기 가서 대짜 하나 시켜서 <laughs> 어, 공원 가가지고.
먹었구나. 몰래 먹었구나. 나도 어렸을 때 치킨 1등이었어, 닭강정이랑.
나도. 난 진짜 닭강정 먹으러 이쪽 강원도도 왔다니까.
나 강원도가 닭강정 유명한 데가 많다면서요.
음,
몰랐어.
음,
큼직큼직해서 뭔가 입안 가득 먹을 수 있는 행복감이 있어.
음. 맞아. 이거 진출했으면 좋겠다. 야구장 이런데. 그지?
서울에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음,
나 맨날 시켜 먹을 것 같아요.
음. 진짜 진짜 소스에 버무리는데도 바삭해. 되게 좋아.
바삭바삭 소리가 나잖아.
응, 응.
아그작 아그작.
이거 뽕에 소리가 증명해주고 있어.
야.
사장님, 서울에는 없어요?
서울에 없어요. 여기만 있어요.
왜요? 찾아주세요.
<laughs> 이 퀄리티를 유지하려면 관리가 힘들어서 여기만 있는
내주시면 안 돼요?
아,
거예요.
아, 근데 진짜 다른 일반 닭강정집이랑 아예 달라요.
응, 응. 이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어플은 하는 이유야. 응, 응, 바삭. 응. 기도가 들린다 씹는 소리가? 바닥바닥 소리가?
음.
야.
나는 <laughs> 그리고 막 이런 닭강정이나 아니면 치킨류 남으면은 사람들이 다음날 막 치킨 덮밥 해먹는다 하잖아.
응. 네.
<laughs> 근데 나는 남아본 적이 없거든?
아, <laughs> 난 한 번도 없어.
그지?
뭐, 다음날 치킨덮밥 먹어본 적이 없어.
<laughs> 그래서 질문에 저 예전에 라이브 할 때 치킨 남은 거 맛있게 먹는 방법 알려주잖아요.
응.
저 모르는데요?
음.
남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본 적이 없어서.
응.
이거는 식어도 맛있어.
응. 근데 원래 닭강정이 식어야 더 맛있는 거 알지?
응.
뜨거울 때보다.
근데 그렇지 못한 집이 많잖아요.
응.
식었는데도 바삭함이 살아있네. 음.
음.
맛있다. 강원도가 맛있는 게 많구나.
음.
저는 스키 타러만 왔지.
아, 스키. 없,
아, 와야겠어요.
나 스키 못 타.
응? 스키 못 타요?
타본 적이 없어.
보드는?
보드는 타본 적 두 번 있어.
스노보드?
응.
저 보드 더 잘 타요.
근데 타고 나니까 다음날 손을 못 올리겠던데? 손 너무 아파서? 계속 넘어지면 이렇게 일어나잖아.
넘어요. 다음에 스키장, 강원도에 스키장 갈 때 얘네들 포장해서 가야겠다.
어, 어.
딱이죠? 너무 맛있다.
어떻게 소스가 맞는데도 이렇게 바삭바삭하지?
음.
이건 튀김도 잘하는 거야.
튀김이 딱딱하게 바삭바삭하게 살아있어.
응.
원래 눅눅해질만도 한데, 지금도 바삭바삭.
응, 응, 응. 아, 진짜 맛있네. 미쳐버리겠다.
음. 음.
서울 가도 가져가도 맛있겠다.
음. 진짜 하나 포장하려고요.
응. 아, 진짜로.
음.
그러니까 아무거나 싸가고.
음. 야, 양도 많고 좋다.
응.